안녕하세요, 칠봉이 팀장입니다. 오늘 칠봉이가 로봇 시그니처 종목인 로보로보를 또 가지고 왔습니다. 이 추세와 강기의 폭등이 시작되면서 완벽한 지금이 폭등 맥점입니다. 쓸어 담으세요. 로봇의 폭등은 쉽게 끝나지 않습니다. 2차, 3차 폭등까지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오늘 로보로보 엄청난 프로그램의 매수세와 의미 있는 외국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마찬가지 25%까지 상승하는 이런 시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로보로보가 지지라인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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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해서 level up, level up 하면서 이 1차적인 박스권 돌파하고 2차적인 박스권 돌파하고 마찬가지 이 상승이 나오면서 지금 막 5일선을 타고 90도 각도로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동안에 마찬가지로 자, 로보티즈가 굉장히 크게 상승을 했고 원익홀딩스 로보팔의 대장이지요. 이렇게 크게 상승을 했고 그동안 마찬가지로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클로봇도 마찬가지로 이런 한국 PIM, 제닉스 로보틱스 이런 것들이 추세를 타고 올라갈 때 마찬가지로 로보로보는 아직까지 큰 시세가 안 나왔어. 이런 것들이 계속 뒤따라 가는 거야. 이 로보로보의 주봉상 차트를 보시면은 강했던 종목이야. 그러니 이 바닥인 3,000원부터 13,000원까지 거의 4배 가까이 이상 오른 종목입니다. 그랬던 종목이 추세가 꺾였지요. 그리고 지지가 형성이 되었지요. 그러면서 상방으로 들어올리면서 이 매물대 첫 번째 이런 빼꼬미 빼꼬미 빼꼬미를 돌파하는 시세가 나왔어. 그리고 나서 이 두 번째 이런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세가 나왔어. 그럼 뭐야? 무조건 이 고가 라인까지 무조건 올라간다라는 거 아닙니까? 차트가 말해주잖아. 그러니 이런 로보로보 같은 경우에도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자, 9월 12일부터 계속 추천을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랬던 로보로보가 어떻게 됐습니까? 9월 12일이면 마찬가지로 요때지요. 이때 이렇게 올려드렸으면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시점에서 지지에서 상방으로 올리면서 매물대 소화가 다 끝났어. 올라갔다 빠져도 결국에는 이 두 번째 매물대 소화하면서 오늘자로서 로보로보가 의미 있는 상승이 요렇게 도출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칠봉이가 로보로보를 계속 로보로보 로보로보 말씀드렸지요. 그러면서도 두야오를 마찬가지로 외쳐드렸지요. 그러니 로보로보도 마찬가지, 나우로보틱스도 마찬가지. 이럴 때 계속 밥도 안 먹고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렸잖아. 그러니 이 완벽한 시세를 안겨드리는 거 아닙니까? 로보로보 이재명의 AI 교육 전면적 시행의 필요에 따라 수학처럼 해야 된다 발언의 상승세를 보여줬지요. 이렇게 로보로보, 로보스타 이런 종목은 다 AI 로봇 관련주잖아. 아직까지 안 올랐기 때문에 오르는 거 아닙니까? 교육용 로봇이야. 로봇자만 들어가면 이제 계속해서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났던 것이고, 지금 같은 이런 불장에서 마찬가지로 자, 여기 보시면 코스피 주가지수는 내리 신고가를 기록하고 있고, 코스닥 주가지수를 올리는 바로 이 로봇주들이 마찬가지로 코스닥 올라가면 로봇 쭉쭉 가잖아. 코스피를 견인해주는 것은 무엇이야? 마찬가지로 반도체 아니야. 그러니 로보로보라는 이런 종목이 이제 막 시세가 분출이 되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돼야 된다고? 주봉상 5일선이 딱 깨지기 전까지 엉덩이 무겁게 홀딩하면서 끌고 가셔야 될 종목입니다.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인 원익홀딩스 이런 종목군도 어떻습니까? 계속 5일선을 타고 쭉쭉 90도 각도로 상승하잖아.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시면 어떻게 된다? 인생을 바꾼다. 로봇 넘버원 전문가 아닙니까? 그러니 로보로보가 이제 막 시세를 분출하기 시작했어요. 이런 종목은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을 돌파하는 시세가 나타났다. 그러면 무조건 엉덩이 무겁게 끌고 가서 추세가 끝나기 전까지 무조건 들고 가셔야겠지요. 광기가 끝나기 전까지는 무조건 들고 가셔야겠지요. 마찬가지로 자, 삼성전자 같은 종목군도 잘 보세요. 어떻게 됐습니까? 길게 보자고. 이런 추세가 올라갔다가 꺾이고 지지가 됐다가 저점을 높이면서 이 1차적인 매물대, 2차적인 매물대, 3차적인 매물대까지 소화하면서 엄청난 대시세가 나타났어요. 우리나라 코스피 1등 종목이 마찬가지로 SK하이닉스 이런 것도 1차 시세 올라가는 이런 폭등에 2차 매물대 소화하고 폭등에 3차 매물대 소화하고 계속 폭등이 나왔어. 칠봉이가 우리 구독자가 22,000여 명이 넘는 100% 무료 공부방에서 자, 이걸 한번 보시라고. 9월 12일부터 로봇 시그니처로 휴림 로봇 들여, 로봇 시그니처로 로보스타를 들여, 그러면서 로봇 대세 상승의 시작은 이미 예견된 것이다. 그러니 휴림 로봇이 오늘장에도 굉장한 시세를 도출하면서 마찬가지로 9월 12일 날 딱 추천을 맥점에 드렸지요. 그날이 바로 요날입니다. 요날 드리잖아. 올라갔어. 주가 빠졌어. 지지해줬어. 상방으로 들어올리면서 완벽한 폭등 맥점에 잡아드리니 그 다음날에 어떻게 됐습니까? 시가 대비 고가 23% 올라가고도 결국에는 빠져도 저점을 높여주면서 이 매물대 소화되면서 강한 시세가 도출이 되면서 마찬가지로 오늘 상한가에 땅땅 들어가는 거야. 로보스타도 마찬가지고 강한 시세가 딱 도출이 되면서 9월 12일이 언제입니까? 마찬가지로 요날 아니야. 이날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완벽한 시세 말씀을 드리니 올라갔다 빠져도 결국엔 또 가는 거야. 오늘도 마찬가지 15% 또 오르는 것이고. 그러니 자, 칠봉이의 시그니처 종목인 이 원익홀딩스도 8월 25일부터 9월 달까지도 7월 달까지도 이렇게 추천을 드리면서 8월 25일 원익홀딩스 이때야 이 전고점을 딱 뚫어버리는 시세가 나타나는 완벽한 맥점에서 이거 못 먹어도 200% 시세는 나셨어요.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22,000여 명이 넘는 것이고, 그러니 무조건 칠봉이와 함께라면 행복한 투자가 될 수밖에 없는 거지요. 문자로 숫자 3만 적어가지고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100% 무료 공부방, 그에 따른 구독자가 22,500여 명이야. 우리 가족분들, 우리 구독자가 요렇게럼 많기 때문에 아무 종목이나 추천을 드릴 수가 없어요. 잘못 추천해가지고 주가 빠져봐 다 나가시겠지. 그러니 칠봉이가 오로지 4년여 기간 동안 한 명으로 시작해서 지금까지 완벽한 폭등 맥점을 알려드리면서 이끌고 왔습니다. 믿음과 정직 신뢰를 바탕으로 운영하는 우리 100% 무료 공부방이야. 그러니 칠봉이는 절대 먼저 전화나 문자도 보내지 않습니다. 바빠요. 이럴 시간도 없어. 그러니 문자로 숫자 3만 적어서 5017-9028번으로 숫자 3번만 딱 하나 문자로 보내주시면 우리 공부방 실시간으로 바로바로 입장 가능한 링크를 바로바로 보내드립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원익홀딩스 뿐만이 아니라 마찬가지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드렸어? 8월 8일부터 9월달까지 계속 추천드렸습니다. 이때 추천을 드리고 마찬가지 9월달, 10월달 이 완벽한 시세 폭등이 나타났지요. 마찬가지로 로보스타, 로보팔의 대장주지요. 원익홀딩스와 같지요. 이에 따라 5월달, 6월달, 9월 10일, 9월 19일부터 말씀드리면서 로보스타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됐습니까? 지금 이 완벽한 모든 시세를 만들어 드렸어요. 그러니 로봇 전문가 칠봉이 아닙니까? 클로봇도 마찬가지, 하이젠 R&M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이 정도로면 할 만큼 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주가 빠져요. 케어까지 다 해드리잖아. 완벽한 이 광기야 추세 끝까지 칠봉이가 끝까지 끌고 가잖아. 그러니 로봇은 절대로 끝나지 않아요. 그럴 수가 없기 때문에 칠봉이가 내일이 로봇주들 다 올려드리는 겁니다. 주식을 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경험입니다. 그리고 그에 따른 대응이야. 어떠한 멘토를 만나느냐가 가장 중요합니다. 칠봉이를 만나신 분들은 행운아 아닙니까? 그러니 이 광기와 추세의 끝까지 엉덩이 무겁게 들고 가는 겁니다. 바로 뭐야? 로봇 아니야. 반도체 아니야. 그러니 AI 산업의 핵심 아닙니까? 무조건 음주땡 음봉을 줄 때 thank you 하고 쓸어 담아야 되고 돈 벌 수 있는 지금 명확한 시장입니다. 이런 시장에 돈을 못 벌면 바보 멍청이야, 멍청이. 칠봉이가 분명히 원익홀딩스 로봇의 대장주지요. 로보티즈도 마찬가지지요. 이에 따라 원익홀딩스 1개월 전부터 광기의 폭등은 막을 수가 없다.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고 1개월 전에도 또다시 주가 전망을 말씀드려서 드디어 기회가 왔다. 반드시 끝까지 보셔라. 그러면서 이런 완벽한 적중은 없었다. 이러면서 하루도 안 빠지고 영상을 요렇게 원익홀딩스 매일같이 올려드렸습니다. 우리 디에스경제속보 채널에서 구독자가 20만이야. 이렇게 당신이 모르고 있던 세력의 매집주 완벽한 폭등 맥점을 알려드리면서 이렇게 이 링크만 딱 하나 클릭하시면 3초 만에 우리 100% 무료 공부방 들어오실 수가 있지요. 원익홀딩스 1개월 전에도 칠봉이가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잠깐만 보시면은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6% 넘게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이걸 한번 보세요. 프로그램의 매수세를 보시라고. 지금 프로그램의 매수세가 굉장히 많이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제도 높다라고 생각하셨을 텐데 거래량과 외국인의 보유 수량 보세요. 외국인들이 왜 이렇게 쓸어 담을까? 그만한 이유가 다 있어서 쓸어 담는 겁니다. 그럼 외국인이 쓸어 담으면 기관계도 마찬가지로 수급이 계속 들어오고 있잖아. 그런데 담으세요. 무조건 더 간다고요. 칠봉이가 뭐라고 말씀드려서 케어까지 해드리면서 자, 이러한 종목은 매도 사인까지 드린다고. 그러니까 지금 원익홀딩스 뭐 있습니까? 반도체 모멘텀까지 붙었어요. 로봇까지 있고 이건 정말 미친 겁니다. 미친 거야. 메타가 있죠. 빅테크인 엔비디아도 있죠. 글로벌 모멘텀 좋죠. 수급 좋죠. 차트 좋지. 거래량 좋지. 거기에 따라서 지금 이 원익홀딩스는 완벽한 대장 중에 총대장입니다. 이런 종목은 바로 눌렸다. 조정 온다. 눌렸다. 그럼 thank you 하고 뭐라 쓸어 담아야 된다. 제발 용기를 좀 가지세요. 칠봉이가 매일같이 말씀드리지 않습니까? 원익홀딩스 마찬가지로 오늘도 마찬가지로 시가 대비 6% 넘게 상승을 하고 있죠. 자, 이걸 한번 보세요. 프로그램의 매수세를 보시라고. 이렇게 원익홀딩스가 이런 고가 12,000원일 때도 계속 한 달 전부터 칠봉이가 뭐라 그랬습니까? 쓸어 담으셔라. 결국엔 원익홀딩스 오늘도 시가 대비 9%까지 오르면서 마찬가지로 지금 2배가 넘게 상승을 했습니다. 그러니 칠봉이가 마찬가지로 이렇게 하루도 안 빠지고 이렇게 주말에도 원익홀딩스 휴림 로봇 말씀을 드렸지요. 한라캐스트 KNR 시스템 말씀을 드렸지요. 이에 따라서 칠봉이가 말씀드린 로봇팔 대장주들 16시간 전에도 분명히 말씀을 드린 휴림 로봇 그리고 분명히 4일 전에도 요렇게럼 휴림 로봇을 폭등 예언을 해드리면서 당장 사라. 주봉 월봉이 ten bagger 폭등 맥점이다. 이렇게 말씀드린 4일 전에도 휴림 로봇을 요렇게럼 올려드렸습니다. 잠깐만 보시면은 장기 먹거리고 쓸어 담아야 될 거야. 지금 당장 무조건 폭등 폭등 또 폭등이 올 종목이 바로 휴림 로봇입니다. 추세라는 것은 이렇게 하방 추세도 오래가지만 지지라인이 딱 형성이 되고 상방으로 올리면서 첫 번째 이 매물대 소화하고 두 번째 매물대 소화하고 세 번째 이 매물대까지 소화되는 이 과정을 모두 겪은 게 휴림 로봇입니다. 그러면서 거래량이 이렇게 빵빵 터지면서 강한 1번, 2번, 3번 추세까지 나왔어. 그런데 중요한 건 무엇이냐? 지금부터가 이제 50도, 90도 각도로 올라가는 완벽한 시세를 주는 완벽한 맥점이라고. 프로그램 매수세 엄청나잖아. 이렇게 말씀드린 바로 휴림 로봇이 월요일장에 마찬가지로 또 상한가 오늘 요렇게럼 가잖아. 결국에는 갈 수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 원익홀딩스도 마찬가지로 로보티즈도 마찬가지, 하이젠 R&M도 마찬가지, 클로봇도 마찬가지, 한라캐스트도 마찬가지, 휴림 로봇도 마찬가지. 그러니까 오늘 시장이 굉장히 강한 추세를 보였던 로보로보도, 이에 따라 유진로봇도 제닉스 로보틱스도 다 칠봉이 시그니처 종목 아닙니까? 그러니 우리 구독자가 22,000여 명이 넘는 우리 100% 무료 공부방에서 자, 로봇이 끝났다고? 아니라고. 대한민국 1등 로봇 전문가 칠봉이 아닙니까? 로봇 관련주들 다 찍어드리잖아. 걱정하지 마시라고. 두 다리 쭉 뻗고 주무시면서 홀딩하고 계셔라. 완벽한 폭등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그러니 마찬가지로 칠봉이가 이렇게 자, 원익홀딩스나 로보티즈가 고점에서 놀고 있고 현대무벡스도 마찬가지고 이에 따라 밑에 있는 로봇 부품의 액추에이터나 구동 모터 같은 기업들이 다 가는 것과 같은 이치기 때문에 지금은 완벽한 기회의 장이다. 무조건 하락은 반드시 오지요. 조정이 왔다 또 올라갑니다. 무조건 가기만 하는 주식은 없거든요. 그런데 하루의 장에서는 몇 놈이 떨어져도 반드시 올라가는 섹터가 존재하기 마련입니다. 그 빈틈을 계속 채워나가는 것이 우리 공부방이야. 구독자가 22,000여 명이 넘잖아. 그러니 첫 번째 원익홀딩스, 두 번째 로보티즈, 세 번째 레인보우 로보틱스, 마지막 대장주가 바로 레인보우 로보틱스 아닙니까? 이 세 개가 로봇 전체를 움직이는 거야. 그러니 마찬가지로 로봇이 끝났다고? 아니라고. 안 끝났다고요. 이 바보 멍청이들아. 이거 팔면 그냥 바보 멍청이 똥개가 되는 시장이야. 그러니 칠봉이가 계속 두 달 전부터 외쳐드렸잖아요. 로봇주들 무조건 지금 매수할 타이밍이고 돈 벌 수 있는 기회고 마찬가지로 정신 똑바로 차려야 될 때라고. 지금 시장에 너무나 불장입니다. 이에 따라서 돈 벌 수 있는 명확한 시장이야. 그런데 이걸 안 산다고? 미친 거지요.
그러니 칠봉이만 믿고 따라오신 분들은 명확하게 이 흐름을 완벽한 폭등을 드실 수가 있는 거지요. 그러니 로보로보 이런 종목군도 마찬가지로 이 전고점을 뚫어버리는 이 시세가 나타났기 때문에 이런 거 또 간다고. 그러니 이 추세를 먹는 자가 인생을 먹는 것이고, 이에 따라서 주가가 빠졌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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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더라도 결국엔 가잖아. 그러니 이렇게 음봉이 나와서 힘들다 하시는 분들은 주식하지 마요. 추세를 끝날 때까지, 광기가 끝날 때까지 끌고 가야 되는 것이 바로 주식을 할 수 있는 명확한 이유 아닙니까? 주가 빠져도 칠봉이가 케어까지 다 해드리잖아요. 추세를 먹는 자가 인생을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음봉에 이런 흔들리는 인간들을 다 털고 올라가는 것이 바로 주식이라고. 그러니 로보로보 지금이 시작 맥점입니다. 아셨지요?